안녕하세요. 올해로 결혼 일 년 차를 맞는 삼십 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신랑하고는 지인의 소개로 처음 만나서 연애 결혼을 했는데 연애 기간이 팔 개월로 그렇게 길지는 않았어요. 신랑은 저보다 일곱 살 연상이고 곧 마흔을 앞두고 있거든요. 저도 여자치고는 결혼이 늦은 편이었지만 사실 그렇게 급할 건 없었어요. 하지만 신랑은 결혼이 엄청 급했었던가 봐요. 다짜고짜 청혼을 해왔을 때는 저도 한 발 빼듯이 대답했어요. 만난 기간도 아직 충분하지 않고 서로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어떻게 결혼을 쉽게 정하겠냐고 했었죠. 그랬더니 남편이 뭐가 됐든 전부 다 저한테 맞추겠다고 사정사정 빌듯이 매달렸어요. 남녀가 사랑을 해서 결혼을 한다지만 그래도 이것저것 따지고 봐야 할 게 많잖아요. 그런데 저런 모습을 보니까 적어도 남편하고는 결혼 생활 하는 동안에 주도권 싸움 한다고 서로 눈치 보고 하는 일은 없을 것 같아. 고민 끝에 저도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결혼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오고 갔을 때 남편보다 더 좋아하신 건 시어머니셨어요. 결혼 전 처음으로 시댁에 인사드리러 찾아가 뵈었을 때도 아파트 근처에 다 도착해 간다고 전화를 드렸는데 도착하기 십 분 전부터 아파트 현관 앞까지 나오셔서는 저희를 기다리실 정도로 저를 반겨주셨어요. 시아버지는 말수가 적고 무뚝뚝하신 이미지였는데 그와는 반대로 시어머니는 엄청나게 말수가 많으신 분이셨어요. 시어머니께서는 장가를 못 가는 남편을 위해 백일 기도도 다니셨고 절에 가셔서 공양도 하시고 가실 때마다 삼백 배도 하고 오셨다고 하셨어요. 이대로 아들이 장가가는 걸 보지도 못하고 둘이 늙어 죽으려나 보다 하던 찰나에 제가 구세주처럼 나타났다고 하시면서 저보고 홍기 놓친 다 늙은 아들을 데려가줘서 고맙다고 제 손까지 잡아주시며 고맙다고 하셨거든요. 어쨌든 짧은 기간이나마 남편과 연애를 했지만 남편이 성격이나 인품에 문제가 있는 사람처럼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항상 차분하고 양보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처럼 보였고요. 거기에 직업도 억소리나게 버는 건 아니지만 그 나이 치고도 벌이도 괜찮고 회사 또한 탄탄한 곳인데다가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서 정리해고를 당할 걱정도 없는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나이가 많은 게 흠이긴 하지만 외모도 봐줄만 하고 결혼을 위해 시작한 거라지만 운동도 하면서 자기관리도 소홀하지 않은 사람이거든요. 거기에 시어머니께서도 아들 걱정이 크긴 하시지만 저에게 직접적으로 고맙다는 말까지 해주실 정도인데 남편이 여태까지 결혼을 못한 이유가 뭘까 싶었어요. 그때 좀 더 의심을 하고 알아봤어야 했는데 저도 너무 좋은 게 좋은 거라고만 생각을 했나 보네요.
아무튼 시부모님을 처음 뵌 날에 제가 빈손으로 갈 수는 없으니 뭘 해가는 게 좋을까 하다가 종류별로 과일이 들어있는 바구니 하나와 한우 선물 세트를 사가지고 갔습니다. 과일 바구니를 보고는 과일을 돈 아깝게 뭐하러 사오셨냐고 하시고 소고기도 한우나 수입산 냉동 소고기나 뱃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은데 다음부터는 한우 같은 거는 사오지 말라고 하셨어요. 사실 그때는 시부모님이 짠돌이 구두쇠라는 생각보다 인사하러 온 건데 뭘 그렇게 큰 돈까지 썼냐며 걱정해 주신 줄로만 알았습니다. 저희가 오기로 했는데 음식마저 따로 준비해주지 않으셨더라고요. 그 어떤 진수성찬을 기대한 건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시어머니께서 저희가 온다고 해서 꼭 밥을 챙겨주셔야 한다는 법은 없지만 보통은 자식이 결혼할 상대방을 데려오면 식사 정도는 준비해 주시는 게 보통 아닌가요? 남편이 저희 집에 인사 올 때는 엄청난 건 아니지만 저희 어머니께서 아침 일찍부터 손수 음식 해주신다고 남편이 좋아하는 음식이 뭔지 며칠 전부터 물어보시고 재료가 겹치더라도 남편이 좋아한다는 것 위주로 탕수육이며 돼지갈비에 찌개까지 일일이 다 준비해 주셨는데 심지어 그날은 저와 남편이 퇴근하자마자 만나서 찾아뵌 거라 식사 전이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계셨을 텐데 말이에요. 배고프다고 말도 못 꺼내고 시부모님 하시는 말씀 들으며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 뱃속에서 민망할 정도로 크게 꼬르륵 소리가 나더라고요. 다행히 남편이 눈치를 채고는 자기나 저나 아직 식사 전이라고 이야기는 이쯤 하고 근처에 나가서 외식이라도 하고 오자고 제안을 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께서 딱 잘라 끊으시더라고요. 요즘 물가가 장난이 아닌데 무슨 외식이냐면서 쓸데없는 데다가 헛돈 쓰지 말라고 하시면서 말이죠. 그러면서 밥을 차려줄 테니 집에서 먹자고 하시는 거예요. 저보고 괜찮냐고 물어봐 주시긴 했지만 세상에 어느 누가 그 자리에서 예비 시어머니가 손수 차려주시는 식사를 싫다고 거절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알겠다고 했지요. 그리고 나서 차려주신 식사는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였습니다. 모첩반상 임금님 수라상을 기대했던 건 아니지만 정말 해도 너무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나간 유리 반찬통에 제멋대로 담겨있는 마른 반찬 몇 가지에 짝이 안 맞는 수저와 각기 다른 밥그릇. 거기에 국물 또한 전날에 드시던 걸 전자레인지에 데우셔가지고는 국물을 떠주시더라고요. 동네에 하나씩 있을 법한 중국집 이름이 적혀있는 플라스틱 그릇에다가 국을 떠주시고는 저보고 얼른 식사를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차려진 상을 보고 아무 말도 잇지 못하고 있으니 시어머니께서 왜 밥 안 먹고 왔다고 했으면서 숟가락을 뜨질 않는 거냐 물어보셨어요. 우리 집에서는 밥 남기는 것만큼은 절대 금기라며 얼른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혹시 김치가 없어서 못 먹고 있는 거냐며 잠시만 기다려보라며 다시 냉장고로 향하셨어요. 시어머니께서 꺼내오신 건 다른 게 아니고 배달음식 시킬 때 들어있는 뚜껑 대신 비닐로 밀봉되어 있는 일회용 플라스틱 반찬통이었습니다.
언제 시키신 건지 그 안에 있는 김치가 말라비틀어져 들어있었어요. 어머님은 나중에 찌개 끓일 때 넣으려고 한 거였는데 며느리 될 사람인 저를 위해 특별히 기분을 내셨다며 밀봉된 포장을 뜯어 제 앞에 놔주시더군요. 정말 먹기 싫었는데 밥 남기는 거는 절대 용납 못한다고 하셨던 말 때문에 딴소리도 못하고 먹을 수밖에 없었어요. 수치심이나 모멸감까지 들지는 않았지만 이런 대접을 받는 게 맞는 건가 하는 생각에 속이 살짝 상하더라고요. 화가 나기 시작하니까 긴장이 서서히 풀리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시부모님 집안의 가구들이며 그런 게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지은 지 얼마 안 된 사십 평형 신축 아파트인데 집안에 있는 가구들이 새 아파트와 어울리지 않는다는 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정시를 알릴 때 튀어나와 철컥철컥 소리만 내고 있는 망가진 뻐꾸기 시계며 가죽이 해질 대로 해져 있는 소파, 색깔이 맞지 않는 장식장과 서랍장 등등 세월의 흔적은 물론 어디서 주워오신 게 아닐까 싶은 가구들이 많았어요. 심지어 텔레비전마저도 저희 집에서 십오 년 전에나 썼을 법한 두껍고 커다란 상자 같은 텔레비전을 아직도 쓰고 계시더라고요. 그때 딱 눈치를 챘습니다. 시부모님이 엄청난 구두쇠라는 사실을요. 인사를 마치고 나오는 길에도 남편은 이미 제가 화내 있을 거라는 걸 알고 있더라고요. 두 분이 예전부터 어렵게 살아오셔서 근검 전략이 몸에 배어 있으시다. 나도 좋은데 취직해서 안정된 직장 가지고 있고 두 분도 서울의 신축 아파트 집 얻으시기까지 돈을 모으셨는데도 저 버릇을 아직도 못 버리신 거라고 저보고 이해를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미리 말을 해줬으면 좋았겠지 않냐고 따졌더니 남편이 어려워하면서 사실 제가 결혼하려고 데려온 첫 상대방도 아니고 전적이 몇 번 있었는데 다들 두 분이 하시는 꼴을 보고 치를 떨고 떠나간 거라 그 사실을 말해주기가 어려웠다고 솔직하게 털어놓더라고요. 두 분이 그러시는 게 흠인 걸 알면 차라리 처음부터 꺼내는 게 좋았을 거라고 말해주고 사정사정하는 남편의 말을 이해해주기로 했습니다. 대신 남편에게 한 가지만 확실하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결혼은 남편과 제가 하는 거지 우리 부모님이나 시부모님 양가가 하는 게 아니라고, 그러니 나도 친정으로부터 간섭이 없도록 할 테니 남편 또한 그렇게 해달라고요. 특히 시부모님이 엄청난 짠돌이시다 보니 결혼 준비하는 것부터 해서 이것저것 돈 들어갈 일투성이인 상황에 불만이 아주 많으실 거라 생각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두 분이 비용적인 측면이나 그 어떤 것에 대해서도 불만을 제기하시고 간섭하려 들면 이 결혼은 없던 일로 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사실 자식된 입장에서 부모에게 거역하기 힘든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저도 늦게나마 올리는 인생에 단 한 번뿐인 결혼식인데 제가 모아놓은 돈이 부족한 것도 아니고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데 그깟 돈 얼마 아끼겠다고 시부모님처럼 궁상맞게 아끼고 싶은 생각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지금부터 간섭할 여지를 드린다면 결혼 후에도 당연히 시부모님이 원하는 대로 좌지우지 될 테고 그렇게 되도록 놔두고 싶지는 않았어요. 다행히 남편은 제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다고 대답해줬고 결혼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시부모님이 남편에게 그 어떤 불만을 이야기했을지언정 저는 전혀 모르는 일로 해줬고 그렇게 제가 꿈꾸던 결혼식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결혼식을 올리는 그 순간까지도 걱정했던 시어머니와의 마찰이 없었기 때문에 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기어이 결혼식 마지막 순간에 초를 치셨네요. 함께 하객분들께 정신없이 인사드리고 나서야 뒤늦은 식사를 시작했거든요. 뷔페 막바지라서 사실 먹을 게 그리 많이 없기는 했는데 결혼식 동안 정신이 쏙 빠지는 바람에 사실 배고픈 것도 모르겠어서 아쉽지도 않고 먹고 싶은 것도 그리 없더라고요. 그냥 의무적으로 빈 접시를 채우며 돌고 있는데 시어머니는 그 와중에도 뭘 그렇게 드시고 싶은 게 많으신지 계속 오며 가며 하시며 접시를 잔뜩잔뜩 채워가셨어요. 저나 남편은 그나마 떠온 것도 입맛이 없어서 깨작대다가 모밀국수나 먹고 말아야겠다고 금세 자리에서 일어나 다시 음식을 가지러 향했습니다. 그 와중에 안쪽에서 조리해주시는 분께서 저희 보고 많이 지쳐 보인다고 우동 한 그릇을 금방 내어드릴 테니 잠시만 기다려달라고 해서 기다리던 찰나에 뷔페 안에서 큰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 소리가 나는 방향은 양가 부모님들이 앉아 계신 쪽이었고 고개를 돌리니 시어머니와 직원분이 실랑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인가 후다닥 다가가니 시어머니 자리 아래로 무수한 검은색 비닐봉지가 보였습니다. 안 봐도 무슨 일인지 딱 알겠더라고요. 뷔페 음식을 봉지에 담아가려다가 직원한테 걸리고 만 것이죠. 친정 부모님께서는 그 상황이 민망한지 고개를 딴 쪽으로 돌려 애써 모르는 척 하고 계셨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아무리 막바지라지만 뷔페 안에는 하객으로 오신 분들이 아직 많이 남아 계셨었거든요. 음식을 싸가시면 안 된다고 조용조용 말하는 직원에 반해 시어머니께서는 직원한테 큰 소리로 내 돈 내고 먹은 음식인데 내 집에도 마음대로 못 가져가게 하냐면서 큰 소리를 내고 계시더라고요. 어차피 여기서 다 먹고 가면 돈 한 푼도 안 받을 음식들인데 집에 가져가서 먹나 여기서 먹나 뭐가 다른 거냐고 성질을 내시면서 말이죠. 손님이 왕인 것도 모르냐고 내가 오늘 여기에 밥값으로만 얼마를 낸 줄 아냐면서 몇백만 원을 내고 산 내 음식인데 내 집에도 못 가져가게 한다고 직원을 두고 아주 날강도라고 소리를 지르시고 계셨어요. 직원분께서는 막무가내로 나오는 시어머니를 앞에 두고 프로페셔널답게 화 한번 내지 않고 조곤조곤 이유를 설명해 줬습니다. 뷔페에서 음식을 싸가지 못하게 하는 건 그런 이유도 있지만 아무래도 대량의 음식을 바로바로 조리하기 때문에 그만큼 보관해도 취약한 음식이라고요. 집에 가져가셨다가 혹시 음식이 잘못되면 그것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이 뷔페 측이기 때문에 안타깝지만 남은 음식을 싸가는 것에 대해서는 뷔페 측에서도 강경하게 나갈 수밖에 없다고. 음식 싸놓으신 봉지는 폐기 처리할 테니 달라고 정중하게 설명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남은 음식 니들이 먹으려고 그러는 거 다 안다고 돈 받고 일하면 됐지 뭘 음식에까지 탐을 내냐면서 뷔페는 결혼식 비용에 포함된 일부이기 때문에 내 돈 주고 니들 먹을 밥까지 계산한 적 없다고 내 물건에 손도 대지 말라고 하시며 이 음식들은 어머님께서 꼭 싸가야겠다고 우기셨어요. 그 어이없는 광경을 저는 지켜만 볼 수밖에 없었는데 다행히 남편이 그 상황을 정리해줬습니다. 직원분 말씀이 일리가 있다며 어머님을 이해시키고 어떤 설득을 했는지 어머님이 그 음식들을 포기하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뒤로는 직원분에게 죄송하다고 사과하면서 상황을 썩 괜찮게 정리하더라고요. 그때 시어머니 때문에 결혼식장에서 무슨 쪽이야 하면서 기분이 몹시 상했지만 한편으로는 남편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적어도 남편이 시어머니와 나의 의견 다툼이 있을 때 해결은 해줄 수 있겠구나 하는 믿음까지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저와 남편의 결혼 생활이 시작하게 되었죠. 저희가 결혼할 당시가 집값이 아마 최고점을 찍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신혼집을 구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직 신혼집이 구해지지 않은 시점이었고 집을 마련할 때까지는 남편과는 각자 서로의 부모님 댁에서 더 생활을 하기로 결정했어요. 시어머니께서 결혼하면 출가외인이니 그러면 시댁에 와서 지내라고 제안은 하셨는데 그것만큼은 싫었습니다. 시집살이 하는 것보다 짠돌이 구두쇠로 사는 가풍에 적응을 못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아무튼 그렇게 결혼하고 나서도 거의 두 달 가까이 따로 떨어져 살다가 우여곡절 끝에 신혼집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신혼집은 투자 가치도 있고 위치도 좋은 곳에 있는 구축 아파트를 구했어요. 좁은 집이었지만 리모델링해서 꾸며놓고 살면 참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모아놓은 돈을 전부 쓰고도 양가 부모님들께 많은 돈을 지원받아야 했어요. 대신 다행스럽게 대출 없이 시작할 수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신혼집이 구해지고 나서 돈 쓰는 거 싫어하시는 시어머니와 크게 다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제가 하는 일의 특성상 저는 재택근무식으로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은 직업입니다. 그래서 저는 방 한 개를 제 작업실로 만들려던 계획도 있었고 하는 김에 오래된 아파트를 리모델링을 해서 싹 다 바꾸고 인테리어도 요즘 유행하는 식으로 만들려던 계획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걸 시어머니 쪽에서 반대를 하고 들기 시작하신 겁니다. 남편이 어떻게 설명을 해놓은 건지는 몰라도 결혼식이 이제 끝났으니 제가 강조한 대로 결혼 전에 간섭은 따로 없었지만 이제 결혼을 했으니 그동안 하지 않은 간섭을 하겠다고 하시는 것처럼 보였어요. 짠돌이 구두쇠인 시어머니는 당연히 집을 리모델링하는데 드는 돈이 아깝다고 그러시는 거였어요. 샤시부터 싹 다 바꿔버리는 거라서 예산이 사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었는데 저도 큰 액수라고 생각했는데 시어머니한테는 엄청난 액수로 느껴지셨을 겁니다. 당연히 리모델링은 꿈도 꿀 생각하지 말라는 입장이셨고요.
하지만 집에서 지내는 건 어머님이 아니고 저인데다가 저는 집에서 일도 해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양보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리모델링은 꼭 해내겠다는 입장이었어요. 신혼집이 생긴 첫날부터 시어머니하고 기싸움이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다음 날에 시어머니로부터 연락이 왔어요. 지금 너네 신혼집 앞인데 후딱 와서 문을 열라고요. 아직 가구도 안 들어간 집에 무슨 일이신가 집으로 부랴부랴 향해보니 시어머니께서 어디서 도배지랑 풀을 잔뜩 이고 오셔서는 문 앞에 서 계시더라고요. 리모델링을 무슨 돈을 몇 천만 원이나 주고 하냐고 어머님께서 직접 도배를 해주시겠다고 말입니다. 어머님한테 리모델링을 한다는 게 도배하고 장판 새로 깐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샤시부터 싹 다 바꿔야 한다고 몇 번을 설명드려도 어머님은 집이 잠잘 때 비만 피하게 하면 되는 거지 무슨 돈을 더 들여가며 고쳐서 사느냐고 잔소리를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렇게 어느 한쪽도 양보하지 않는 팽팽한 신경전이 시작되었어요. 남편에게는 퇴근 후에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이기도 했지만 저에게는 그것과 더불어 일마저도 집에서 해야 했기 때문에 집이라는 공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는 리모델링은 꼭 해야 하는 일이었어요. 어머님은 제가 뜻을 굽히지 않으니 최후의 수단으로 치사하게 나오기 전법을 쓰기 시작하시더라고요. 저희가 신혼집을 구할 때 보태주신 비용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가 하자는 대로 하지 않으면 그 돈을 도로 돌려받아가야 하겠다고 우기기 시작하셨습니다. 이야기가 그렇게 나오니 암만 결혼식 올리고 남편과 같이 하루도 지내본 적 없는 그 상황에서 저도 될 대로 되라였습니다. 이렇게 평생 시어머니한테 휘둘려 살면서 제가 일해서 번 돈 가지고 시부모님 눈치 보느라 제대로 쓰지도 못하고 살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전 그러시면 돈을 가져가시든 결혼을 취소하든 마음대로 하시라 강하게 나오니 시어머니께서도 본인 손으로 겨우 장가간 아들의 결혼 생활을 박살내고 싶지는 않으셨는지 그저 계속 성질만 내실 뿐 실제로 그 돈을 가져가신다거나 하지는 않으셨어요. 그나마 시어머니와 중간 역할을 어느 정도 해주고 있던 남편도 결국 저와 어머님의 줄다리기로 싸움이 번져나가기 시작하니 그 어디에 편도 들지 못하고 조금 난처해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결국 제가 계획한 대로 리모델링이 진행되었고 한 달이 지나서 드디어 남편하고 본격적인 신혼살림을 시작할 수 있었네요. 한 달 사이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건지 어딘가 모르게 남편이 조금 수척해진 기분이 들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막무가내로 돈을 도로 가져가시겠다 하는 와중에 별다른 소음 없이 리모델링을 진행할 수 있었으니 남편의 역할이 전혀 없었다고 할 수는 없었지요. 아무튼 문제는 신혼살림을 차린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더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지원해주신 돈을 빼겠다고 막무가내로 나서는 어머님을 남편 혼자서 말리기에는 역부족이었던 것 같아요.
알고 봤더니 남편은 신혼집 비밀번호를 알려주는 조건으로 어머님이 리모델링을 반대하는 걸 잠재울 수 있었던 겁니다. 비밀번호를 알고 계신 시어머니가 그걸 가지고 뭘 했을까요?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그대로입니다. 시어머니는 연락도 없이 틈만 나면 저희 신혼집을 마치 본인 집인 것 마냥 드나드셨어요. 남편은 회사에 나가 있기 때문에 마주칠 일이 거의 없었지만 집에서 일을 하는 저에게는 그것만큼 힘든 일이 또 따로 없었습니다. 게다가 그냥 제가 걱정돼서 오셨다 가는 게 아니었으니 그게 또 문제였어요. 말도 없이 들어오셔서는 전기세 나온다고 집에 있는 콘센트를 다 빼버리시는 건 물론 난방비가 많이 나온다 하시며 보일러를 꺼버리는 건 기본이고 냉장고를 열어가지고는 너네는 무슨 돈이 그렇게 남아 돌아서 과일 같은 걸 사먹느냐며 잔소리까지 하십니다. 처음 시댁에 찾아뵈었을 때 저한테 과일 같은 거 비싸다고 사올 필요 없다고 하신 말씀이 저를 배려해 주신 게 아니라 돈 아까우니까 과일 같은 건 사먹지 말라고 하신 말씀이었던 거죠. 달달한 게 땡기면 냉수에다가 설탕을 타먹으면 될 일 아니냐며 과일 사먹고 돈을 언제 모으냐며 잔소리를 하시더라고요. 차라리 제가 은행에 빚을 지면 졌지. 이렇게 잔소리 들으며 살바야 어머님한테 그 돈은 저희가 알아서 할 테니 돈을 빼가시라고까지 말했지만 돌아오는 건 벌써부터 대출받는다는 소리를 한다고 아주 돈이 남아 도냐며 돌아온 잔소리밖에 없었습니다. 나중에 가서는 잔소리가 듣기 싫어서 정말 보일러도 꺼놓고 전자제품도 다 줄을 빼놓고 냉장고에 과일까지 다 치워버렸습니다. 그랬더니 기어이 냉장고를 다 뒤지면서 유통기한이 다 지나가는 것들을 꺼내시고는 그걸 저보고 자기가 지켜보는 앞에서 다 먹으라고 하시는 겁니다. 제가 그걸 왜 먹냐고 하니 며느리가 집안일을 곧다구로 하면서 우리 아들이 힘들게 번 돈의 소중함을 가르쳐주는 거라고 하시더군요. 어머님한테 제가 집에 있는다고 집안일 하는 게 아니라고 저도 집에서 일하고 있고 제 스스로 돈을 벌고 있다고 한마디 했습니다. 그랬더니 니까짓 게 돈을 벌어봐야 얼마나 버냐고 자기가 진짜 돈 버는 법을 가르쳐주는 거니 잘 보고 배우라고 하시더라고요. 시어머니 자리가 무슨 상전도 아니고 집 해준 돈 도로 가져가라고 하는데도 안 가져가시고는 버릇 고쳐준다는 명목으로 저에게 부리는 갑질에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서 그 길로 집을 나와버렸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남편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와서 어머님 어떻게 안 해놓으면 저도 더 이상 안 참겠다고 한마디 하니 남편이 그 길로 곧바로 조기 퇴근을 해서 불이 나게 집으로 오더라고요. 주차장에서 남편을 만나 어머님과 담판 지으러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어머님은 제가 집에 들어오면 잔소리를 더 하시려고 아주 집안 구석구석을 뒤지면서 만반의 준비를 하셨더군요. 제 앞에 음식물 쓰레기통을 던지면서 음식물 쓰레기는 뭐가 그렇게 많이 나오냐면서 그것까지 저보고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남편이 먼저 나서서 어떻게 해주기를 바랬는데 남편은 난감한 듯 아무런 대응도 못하고 어버버거리고 있었어요. 그걸 지켜보다가 답답해진 저는 어머님한테 그걸 어떻게 먹냐고, 어머님은 그런 거 드시냐고 한마디 했죠.
어머님은 자기는 음식물 쓰레기를 만들지도 않고 설령 음식물 찌꺼기가 생기면 그날 저녁에 밥에다가 고추장을 넣고 비벼 먹으면 되는 거 아니냐고 또 그 자린고비 노하우를 저에게 전수해 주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자마자 아무 말 없이 밥솥에 있는 찬밥 한 주걱을 떠서 양푼에 담고 음식물 쓰레기와 유통기한 지난 것들을 한데 모아 비벼버렸어요. 그리고 그 양푼을 남편 앞에 던져줬습니다. 어머님 말씀 들었지 않냐고 음식 남기는 게 돈 낭비라고 하시니 책임지고 다 먹으라고 남편에게 줘버렸어요. 남편은 음식물 쓰레기가 담긴 양푼 비빔밥을 들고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있었고 어머님은 당연히 그 장면을 보고 노발대발 하시면서 그걸 너 먹으라고 준 거지 우리 아들 먹이라고 준 것인 줄 아냐면서 연신성화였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어머님을 똑바로 쳐다보고는 이 유통기한 지난 것들이나 음식물 쓰레기들 다 제가 아니라 어머님 아들이 만든 거라고 입이 워낙에 짧아서 다 먹지도 않을 거 이것저것 사재끼는 당신 아들이 돈 낭비를 한 거니까 돈 아끼는 방법을 교육하고 싶으시면 나 말고 어머님 아들한테부터 다시 가르쳐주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어머님이 말 다 했냐고 하시면서 저한테 소리 지르려는 찰나에 그제서야 남편이 호통을 치면서 어머님한테 뭐라 뭐라 하더라고요. 어머니 때문에 뒤집어진 결혼이 몇 번째인 줄 아느냐. 그런 어머니인 줄 다 알고도 결혼해준 며느리한테 잘해주시지는 못할 망정. 아예 이번 기회에 파혼시킨 것도 모자라서 자기를 이혼남을 만들 생각이냐면서 그만 좀 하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집에서 일을 하고 있어도 자기가 회사 나가서 버는 것보다 더 많이 벌고 있다고. 그런데 집안일까지 맡아서 해주고 있으면 집에서 업고 다녀도 모자랄 정도인데 어머니가 나서서 마음 떠나게 하고 계시는 거냐 소리쳤습니다. 집 살 때 보태주신 돈은 가져가려면 가져가라고 은행이자가 얼마나 비싸던 간에 그 돈 내고 스트레스 안 받고 사는 게 오히려 더 싸게 먹히겠다고 하면서 집 비밀번호도 바꿔버리고 전화번호도 싹 다 바꿔버릴 테니까 더 이상 자기 인생에 간섭 안 하실 결심이 서면 그때 가서 뵙자고, 그때까지는 아무리 어머니나 아버지라고 해도 모르는 척 할 것이고 자기도 자기 인생 살겠다고 소리를 치더라고요. 자세한 건 모르지만 아마 어머님을 향한 남편의 반항이 처음이었을 거라 확신합니다. 어머님은 벙찐 얼굴로 아무 말도 못하고 얼굴이 사색이 되어 계셨거든요. 남편이 할 말 다 했으니 이제 그만 가보시라고 어머님 등을 떠미는데 어머님은 집 밖으로 나가면서까지도 아무 말도 못하고 충격을 많이 받으신 듯 보였어요. 모든 상황이 종료되고 나서야 남편은 저에게 고개 숙여 사과했습니다. 자기가 진작부터 중간 역할을 잘했으면 된 건데 그러지 못했다고 말한 대로 어머님이 생각을 고쳐먹기 전까지는 방금 말한 대로 시댁과 연을 끊고 살겠다고 제 앞에 다짐을 하더군요. 아무튼 이렇게 얼마 전에 상황이 일단락되었고 그제서야 조금 평화로운 신혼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그 뒤로 어머님이 집에 찾아오시거나 한 적은 없습니다.
그러다 얼마 전에 어머님에게서 저에게 연락이 왔어요. 그래도 아들은 그렇게 끔찍하신지 제 눈치를 다 보시면서 남편 기분은 어떤 것 같느냐고 저에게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머님께 부모된 마음에서 자식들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 똑같다는 건 저도 충분히 이해하고 있다고. 그런데 그 방법이 저와 남편의 결혼 생활을 뒤흔들 만큼 문제가 있다면 어느 정도 저희 입장도 고려해 주시면 좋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라고 며느리 된 입장에서 시부모님이 며느리 눈치 보면서 사는 거 원치 않는다고요. 저도 결혼 후에 어떨까 늘 그려오던 시부모님과 저희 관계가 있고 저로 인해서 가정의 화목이 깨지는 건 원치 않는다고 했어요. 어머님이 그제서야 저에게 그동안 미안했다고, 너희는 너희들만의 방법이 있는 건데 내가 악착같이 돈 모으던 걸 생각하고 그걸 너희들에게 강요하려 했다며 저희한테도 구두쇠 습관을 강요하는 건 그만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잘 지내보자고 하셨어요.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남편은 사람이 그렇게 쉽게 변하는 게 아니라고 하면서 내키지 않는다는 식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저와 시어머니의 불화로 남편이 가족과 연을 끊고 살게 할 생각은 없거든요. 그리고 여차하면 남편이 가족이 아니라 제 편을 더 먼저 들어준다는 확신이 생겼으니 다시 한번 온 가족이 화목하게 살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아 보려고 해요. 남편이나 저나 둘 다 늦게 한 결혼인 만큼 단 하루도 후회 없이 살고 싶습니다. 사연 들어주신 분들도 앞으로 저희 식구들의 행복을 빌어주세요. 그러면 저는 이제 저희 이야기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